오, 잘 뛴다. 1등, 1등, 또 1등. 야, 요거 유지하면 1등인데. 이거 실수 안 하겠지? 뛰어나갑니다.
남서진!
주희야, 좀 앞으로 나가면서 해. 앞으로 나가면서.
주희 파이팅! 박민규!
주희야, 달려나가, 달려나가! 달려나가! 그렇지, 그렇지. 안 돼, 안 돼! 달려나가! 안 돼! 여러분, 남자가 뒤에서 받아주면 되는데. 아. 1번, 4번, 3번, 뛰어, 뛰어, 뛰어! 아, 뭐야, 마지막에 뭐야?